떨려. 지방 추출 주사를 팔에 맞으러 갑니다. 살벌합니다. 팔뚝이 두꺼워진 뒤로 이렇게 뭔가 되게 쑤시는 느낌. 안에 되게 해집고 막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밑에서 간호사 한 분이 막 막 막 이러고 원장님이 때리면서 막 때리면서 주사기를 막 쑤시는 느낌이. 민경씨, 민경씨 내가 으으으 이렇게 따라. 여러분, 저 오늘 제가 오늘 나시를 입은 이유는 봐봐, 항상 제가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다니거든요. 이렇게 머리카락으로. 약간 떡대가 별로 모르겠죠? 이거 빼면은 제가 오늘 드디어 지방 추출 주사를 팔에 맞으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팔 지방 추출 주사를 맞고 한 개월 동안 한번 계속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효과가 있는지 한번 형 정보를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운동을 하면서 어깨가 되게 넓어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다시피 막 어깨에 근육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팔이 살이 아직 정리 안 된 상태에서 근육이 생기다 보니까 팔이 더 두꺼워 보이고 덩치도 더 커 보이는 거야. 제가 삼 년 전에 제가 약간 바스트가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부유방도 약간 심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부유방 수술을 하면서 부유방이 제거가 조금 됐었는데 제거를 하고 나니까 좀 더 여기 뒷부리가 뒷부리 그리고 팔뚝이 살이 더 급격하게 붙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어, 이번에 어, 지방 추출 주사를 어, 결정하게 됐고, 제가 일단 before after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살벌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얇아 보이지만 이렇게 심하죠? 이거를 다 빼달라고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다른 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목폴라! 제가 목폴라 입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팔뚝이 두꺼워진 뒤로 이렇게 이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 목폴라를 못 입었어. 밥을 든든히 먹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배는 안 고프지만 음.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해봅니다. 어, 어떡해. 지금은 모르겠다. 짜잔! 저 다 하고 와서 이제 밥 먹어요. <laughs> 딱 먹으면서 어땠는지 한번 적나라하게 말씀드릴게요. 너무 아무렇지 않아 보이죠? 네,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 근데 오늘까지는 잘 챙겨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좀 다이어트를 하려고.
시술실에 들어가서 누워요. 누우면 뭐 소독약을 쫙 발라줍니다. 시원하게 발라주고, 그리고 얼굴을 덮어줘요. 그러니까 막 주사기가 들어가는 게 안 보이겠죠? 그 원장님이 오면은 원장님이 마취 주사를 놔줍니다. 마취 주사는 조금 아팠어요. 음. 근데 그냥 주사 맞는 정도? 들어갈 때 좀 아프고, 뭔지 알겠지? 마취 주사를 놓자마자 원장님이 어, 시작할게요 하고 시작! 계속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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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주사기 같은 게 팔 안에 엄청 큰 주사기인가 봐. 팔, 이렇게 팔 안에 들어가는 느낌이야. 구멍을 딱 두 개만 뚫거든요. 여기 먼저 뚫으면서 뭔가 되게 쑤시는 느낌. 안에 되게 헤집고 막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막 용액을 넣나 봐. 용액을 넣고 그 제가 아플까 봐 밑에서 간호사 한 분이 발 마사지, 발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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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제가 아플까 봐 원장님이 때리면서 막 때리면서 주사기를 막 쑤시는 느낌이 그렇게 듭니다. 근데 주사기를 쑤시는데 아픈 느낌은 없고 그냥 계속 주사기를 쑤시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 시술 전부터 원장님이 하시는 말이 와 진짜 팔이 어려운 팔이라고 하셨거든요. 왜냐면 제가 팔이 여기에만 집중돼 있고 또 살이 땅땅한 살이라서 이게 주사기 들어갈 통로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물렁한 살이신 분들이 효과가 많고 엄청 잘 뽑을 수 있대요. 근데 저는 어, 살이 땅땅하고 팔 살이 전체적으로 많은 스타일은 아니고 여기 그리고 근육이 너무 근육이랑 섞여 있어서 팔이 땅땅해서 주사가 들어가기 힘들다고 어, 그렇게 했어. 그 아픈 정도도 약간 살이 없는 부위가 덜 아, 더 아프고 뭐 그런 느낌이 보다는 약간 통로가 없으니까 계속 헤집어야 하잖아. 그래서 아픈 정도라고 하셨고요. 먹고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주사를 뚫는데 주사기를, 주사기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밑에 이렇게 이렇게 헤집어서 이렇게 예, 했습니다. 저는 왼팔은 조금 아팠고요. 오른팔은 아예 안 아파가지고 졸았어요. <laughs> 계속 민경씨, 민경씨 내가 계속 졸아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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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그러니까 아 진짜 주무세요? 그래서 어, 네, 어, 와 진짜 아픔 잘 참으시네요. 이렇게 <laughs> 하셨고 시술하면서 원장님이랑 그냥 얘기했죠. 뭐 부산에서 왔다, 왜, 왜 부산 왔냐 뭐 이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 여자 원장님이어가지고 되게 심미적으로 어디가 빠져 예쁜지 그런 걸 잘 아시는 것 같았어요. 음.
음. 제가 그러니까 살이 막 여기 막 몰려있는 스타일이고 또 팔이 땅땅하고 근육형 팔이라서 어려운 팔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주사기를 뽑은 걸 보여주시는데 여덟 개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시는 말씀이 아 진짜 너무 어려운 팔이었고 그래서 일반 사람들보다 이분의 일 정도밖에 못 뽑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래도 여덟 개 뽑은 게 어디야. 그래도 라인은 확실히 예쁘게 정리될 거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 아프지 않았다. 그리고 나와서 회복실 가서 레이저 받고 음, 설명 듣고 했습니다. 음, 그리고 받는 동안 생각한 게 아, 다시는 살찌지 말자. <laughs> 그리고 약간 잠을 덜 자고 가도 되, 되겠다. 그 꿀팁! 잠을 자고 가지 마라. 왜냐면 피곤해서 아, 졸려 하잖아. 고통도 안, 그러면 고통도 안 느껴지고 들어가는 그런 찝찝한 느낌도 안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잠을 자지 마라. 그리고 받기 전에 밥을 충분히 먹고 가라고 하는데 아, 밥 충분히 안 먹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엎드려서 하는데 속 쓰릴까봐 밥을 막 삼각김밥을 먹고 갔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엎드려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속이 안 좋은 느낌? 네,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왜 하냐. 아, 진짜 내 자신을 어, 약간 음, 한심한 생각도 들었고 이제 다시는 살이 찌지 않겠다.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결혼할 때 웨딩드레스 입을 때 팔이 날씬하겠지 이런 상상도 한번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람스는 여기 지금 주사로 이렇게 헤집어 놨잖아요. 그 약간 지방들이 이렇게 분해된 상태고 용액이 있어서 지방이 더 잘 빠진대요. 그래서, 그래서 이 지방 추출 주사를 하고 나서는 무조건 다이어트를 하면은 팔뚝살이 더 잘 빠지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필수다! 이겁니다. 그래서 몇 킬로 이상 빼라 이렇게 권장하는 몸무게가 있었고 오늘까지 먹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일단 효과는 봐야 알겠지만 일단 효과는 계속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 달 주기로 제가 한번 올려서 정리해 둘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음. 이틀차 오늘은 붕대를 풀어볼게요. 어, 떨려. 멍만 안 들었으면 좋겠다. 와. 용액이 흐를까봐 이렇게 붕대랑 거즈를 해주신 거고, 이틀 차에는 이렇게 떼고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왜 얇아진 것 같지? 오, 여긴 멍도 아예 안 들었다. 이건 죄송한데 샤워하면서 떼도 될까요? <laughs> 아, 아파! <laughs> 아직 붓기가 빵빵하지만 라인 정리된 느낌이 있다. 저는 오늘부터 운동 조금씩이라도 하려고 하거든요.
삼 일차. 이 정도? <laughs> 어? 봐봐요. 좀 어, 아닌가?